자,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상속, 이제 다음 챕터인데요. 상속세 부분엔 이야기를 드릴 챕터가 아니에요. 이게 상속세를 얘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상속세와 관련돼서는 기본 그 베이직이잖아요. 저는 이번 타임에 기초 기본 베이직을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초라고 해서 쉽다 어렵다를 떠나서요. 그냥 상속세 우리가 알고 있는 수준이면 되는 거예요. 그걸 정확하게 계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실 게 아니에요. 저도 하다 보면 이제 놓칠 거예요. 그거를 왜 저희가 해요? 그렇죠? 그냥 우리가 말하는 스페셜리스트한테 맡기는 거고 하면 되니까. 근데 프로세스는 대충 알고요. 기본적인 세율, 뭐 구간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조금 이해하고 있고요. 예? 그렇죠? 대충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렇죠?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살짝 얘기를 좀 드릴게요. 왜 이건 얘기를 드려야 되냐면 뒤에 이제 요 케이스, 우리 오늘 케이스 문제를 푸는 거니까 케이스에 해당되는 거예요. 고냥이 아버지가 고드름이 재산을 갖고 있었어요. 얼마였어요? 20억 있었죠. 그 20억을 이제 고등어가, 아니, 고냥이가 받아가지고 또 그거를 자녀한테 주게 되면 상속이 되고 또 상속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상속이 뭐 어쨌든 금액이 20억이라고 하니까 좀 낮긴 한데 좀 더 높을 수도 있고요. 어쨌든 상속세를 한 번 내고 또 내느니 세대를 생략해서 가자는 거예요. 근데 갈 때도 생략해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계산을 해봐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생략해서 갈 때는 기본적으로 할증이 붙어서 넘어간다. 그게 30%가 할증이 되는 게 일반적이다. 예외 상황은 좀 어린애한테 그걸 그렇게 주는 거면, 아니면 어린애한테 주는 것 또는 금액이 좀 큰 거는 결국에 더 과세를 하겠다라는 의미의 40% 할증 과세를 한다만 이해하시면 돼요. 됐죠? 자, 이거는 이제 단순 계산으로 여기 일자가 이게 지워야 돼요. 예. 예, 이 자료만 갖고 공부하시는 분들, 수업 제대로 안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숨겨놨어요. 이건 오신 분들한테만 지워드리려고. 아, 요거 말고도 하나 지워질 게 있었는데. 자, 하나는 여러분이 찾아주세요. 찾아주신 분한테는 선물을 드릴 테니까. 자, 그래서 이건 그냥 하나의 예시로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단순 계산으로만 볼게요. 자, 급여 배당 기본적으로 합쳐가지고 1년에 뭐 지금 2억이죠. 그럼 10,000원이에요. 1,000원 아니에요. 2억씩 쭉 해서 더니 16년 동안, 지금부터 16년이에요. 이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했을 때 32억, 그 다음에 퇴직금 이게 135년, 135년이면 너무 길잖아요. 아무리 요즘 세상 좀 길게 산다고 하지만 꿈같이 갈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세배수로만 단순 계산했었을 때 27억, 합했더니 59억만큼에 해당되는 한 60억 가까운 만큼이 사회 유출이 된 거예요.
이게 이렇게 되었을 때 기업 가치가 30억이 감소하고 상속세는 15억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걸 안 세웠다면 상속세를 15억을 더 내야 되는 상황이고, 그쵸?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될 여러 가지 위험들을 미리 정리해드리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현실적으로 어쨌든 쓰시면 되는 부분이고, 퇴직금 부분은 이제 우리가 보험 가입할 수 있는 선으로 보시면 되죠. 그간 뭐 또 다른 게 쌓은 게 있으면 그만큼 빼고 남은 부분을 가져 나올 수 있을 만큼 보험 가입을 유도할 수도 있겠죠. 그렇죠? 자, 방금 말씀드렸던 세대 생략 상속을 했었을 때의 어떤 금액 비교거든요. <clears throat> 자, 세대 생략을 하지 않은 경우에 상속세는 32억 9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80억에 대해서 상속재산. 지금 20억을 여기다가 상속하고 30억, 30억에서 80억이죠. 그리고 나서 했었을 때 상속세 납부액이 이거고요. 그 다음에 세대 생략을 하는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20억에 대해서는 이만큼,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상속세 부담액은 이만큼이다. 자, 금액 차이가 여기서는 별로 안 나죠? 그쵸? 그런데 순자산은 요 순재산 부분이 높아지면 금액 차이가 더 날 거예요. 그쵸? 비교를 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맞다. 근데 이거를 왜 제가 기본적으로 세대 생략을 우선은 제한을 넣냐면, 우리가 상속이라는 부분이 발생하게 되면요, 유류분 문제가 발생을 해요. 들어보셨어요? 유류분이 있기 전에 이미 그 내분이 일어나죠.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나야 되는데 그분이 자꾸 이렇게 지금 상황이 안 된다고 자꾸 뒤를 미루는 분이 계세요. 뭐 이렇게 영업이 아니고. 왜냐고 이제 같이 아시는 분에 물어봤죠. 갑자기 거기 이제 아버님 돌아가셨대요. 근데 가족들끼리 지금 서로 그 상속 이거 이제 받은 거 가지고 싸운다고 지금 정신이 없대요. <laughs> 네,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이 케이스의 그게 내용이 회사는 사스미한테 주고 싶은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혼외 자녀고, 그죠? 엄마 여기 있는 배우자는 얘랑은 전혀 모르고, 그쵸? 자녀는 2명이 있고 이 3명이 사스미한테 이 회사를 넘긴다라고 할 때 그냥 보고만 있겠냐는 거죠. 당연히 가만히 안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사실은 이 세대 상속한 것도 미리 기름칠을 하는 거예요. 우선은 아버지 재산 내가 받아갖고 다른 데다 안 빼돌리고 여기 먼저 줬다 하고 준 거예요. 그죠? 기름칠을 하고 나중에 또 가서도 또 분쟁이 생길 수는 있겠죠. 생기면 유류분 문제로 가야 되는데 유류분 문제를 갈 때 사스미는 해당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?
될 것 같은데? 되지. 되지.
글쎄, 나도 잘 모르겠네. 갑자기 질문하고 나니까.
우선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. 왜냐하면 법적인 그게 아니라 법적이지 않아도 기본 내 자녀임이 확인을 하는 건 어렵지가 않잖아요. 친자 확인을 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. 친자이기만 하면 상속권이 그대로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결국에는 유류분하고 이렇게 계산을 했었을 때 많이 예를 들어서 더 뺏어올 게 없다라고 하면, 그죠? 결국에 내가 죽고 나서도 예를 들어서 사스미한테 뭔가를 뺏어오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회사 가치를 최대한 우리가 낮추는 전략을 펼쳤죠? 그러면 또 사스미한테 가는 게 경영권과 회사가 넘어가는 거지 그 회사에 쌓아놓은 가치가 넘어가는 건 아니거든요. 내가 주고 싶은 건 얘한테 돈을 주고 싶은 거라기보다는 그동안 미안했고 얘가 동물을 좋아하고 이 사업도 계속 했으면 좋겠는데 얘한테 물려주는 개념인 거예요. 다른 자녀가 미운 게 아니라고요, 사실. 그들에게 충분한 걸 다 배당으로도 또 챙겨줄 수 있는 거니까. 그렇죠? 그러기 위해서 세대 상속 부분을 얘를 한번 넣어봤어요. 네. 자, 이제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했었던 거에 대해서 이제 정리가 좀 돼야 되는데요. 우선 처음에 곤양이가 49%, 고등어 31%, 다랑이 10%.